안녕하십니까 저는 신랑 이한별 군의 아버지 이상태입니다 오늘 신랑 신부가 생애 가장 행복한 날. 이 날을 빛내주시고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소중한 주말 시간을 내어주신 양가 친척 여러분 그리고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결혼하는 사랑스러운 정은아 한별아 사랑의 결실을 맺고 부부가 된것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서로 존중하고 상대방을 길들이려 하지 말고 서로에게 진실된 모습을 보여릴니다 오늘부로 부부가 되었지만 어느 날은 배우자가 사랑스럽겠지만 또 어느 날은 그렇지 않은 날도 있었다. 을 어느 순간 도리와 의무에 파묻혀 서로의 소중함이 희미해져 갈지도 없을 때다 그럼에도 나의 아내가 나의 남편이 내가 모르는 힘든 싸움을 하루하루 어렵사리 견딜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다 그런 연민의 마음으로 서로에 대해 배워가는 부부가 되길 바랍니다. 아울러 이 자리를 빛내주신 양가 친인척 여러분과 학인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가정에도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ack when I was ten years old, with the rose and a Valentine. I thought that love was bought and sold with candy hearts that say be mine. But it's not like the movie show. It's not like the stories read. The more you try, the more you 이제 신랑 이한별 군과 신부 박정은 양은 그 일가 친척과 내빈들을 모신 자리에서 서로를 배려하고 아껴주며 새로운 가정을 꾸려 한 평생 함께 사랑하며 살아갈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이에 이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Life is so much sweeter because